여러분, 시기, 질투, 부러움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그 시작은 나에게 없거나 부족한 것을 상대가 가지고 있을 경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개인의 성장을 응원하는 아지트 함박사TV의 함쌤입니다. 여러분, 시기, 질투, 부러움 모두 느끼는 감정들이죠. 살아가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감정입니다. 저는 기업에서 벌써 강의한 지 15년이 넘었어요. 말하는 직업인 제가 요즘 누구를 부러워하냐면 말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는 유튜버들이 부럽습니다. 제가 보기에 저는 자꾸 EBS 강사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 부러움, 시기, 질투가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프로이트 의자라는 책에 나오는 그 일부분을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부러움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감정입니다. 제가 대화를 자연스럽게 하는 유튜버가 부러운 거지 그들을 시기 질투하지는 않아요.
꼴 보기 싫지는 않지는 않아요.
저는 가끔 아이유 씨가 부러워요. 노래 잘하고 귀여운 외모를 보면 아, 좋겠다. 나도 옛날에 귀엽다라는 말 좀 잠시 떠올랐다가 사라지는 감정, 이게 부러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시기심은 어때요? 잠시 떠오르는 감정이 아니에요. 좀처럼 사라지는 감정이 아닙니다. 시기심은 나도 감당할 만한 차이가 있을 때 발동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와 관계없는 김태희 씨를 시기하기보다는 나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서 시기심을 느낀다라는 거죠. 김태희 씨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은 나와 상관이 없어요. 아무렇지 않아요. 아니, 비교해봤자 승산 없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나와 비슷한 강사님이 나보다 강사료를 높게 받거나 강의를 많이 하고 인정받고 또 인플루언서가 되면 시기심이 생긴다라는 거죠. 시기심은 물건만이 아닙니다. 상대가 가진 강점, 상대가 가진 경쟁력, 그의 업적, 심지어 그 사람의 비전이나 소망까지도 공격의 대상이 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기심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꼴을 나는 못 볼 것 같은데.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돼야지 하면서 그 사람을 벤치마킹하는 건 바람직해요. 그런데 부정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남을 끌어내려서 나와 같은 정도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을 험담하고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예요. 남을 해치는 시기심, 주변에 떠오르는 분 안 계시나요? 저는 있거든요. 남을 해치는 시기심을 가진 사람들은요, 일단 누군가에 대해서 칭찬을 하며 빈정대듯이 말해요. 예를 들어서 아, 그 사람 자기 돈으로 집 산 거 아니래. 그 사람 돈이 어딨어. 시댁에서 도와줬대. 이렇게 약간 남을 깔보듯 말하는 사람은 시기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시기심은요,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것을 남이 가졌을 때 느끼는 감정이에요. 투사되어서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질투입니다. 질투는요, 부러움, 시기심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질투는 열정에서 나온 단어거든요. 열정이 있는 사람이 질투도 하는 거예요. 특히 시기심과 부러움은 주로 물질에 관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솔직히 내가 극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질투는 어떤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질투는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동생만 예뻐하는 엄마 아빠를 보면서 동생에게 질투를 느끼는 거예요. 여직원에게 잘해주는 내 남자친구를 보면서 질투를 느끼는 겁니다. 내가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나 아닌 다른 친구한테 더 관심을 보여. 그러면 어때요? 질투를 느낍니다. 질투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을 다른 사람이 빼앗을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에서 비롯된 감정이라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질투를 느끼면 폭발적으로 반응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질투는 나의 것이라고 믿는 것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에요. 그래서 질투가 심한 사람을 정신분석학에서는 강박증이라고도 봅니다. 질투는 결국 실패하는 게임이거든요. 솔직히 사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게임이에요. 시기, 질투, 부러움 모두가 타인과의 비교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비교가 내 성장의 촉매제가 되면 너무나 좋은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함박사의 처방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삶을 쫓아가요. 그래서 내가 가진 욕구와 기대를 잘 모르거든요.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어렵다면 오늘 당장 내가 원하는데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리스트를 적어보세요. 생각보다 엄청 많을 겁니다. 내가 원하는데 가지고 있는 거. 저는 솔직히 지금 100개라도 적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집, 내가 원하는데 갖고 있어요.
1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도 오를 전망입니다.
차, 반려견, 그리고 함께 일하는 동료, 일터. 간혹 저를 좀 힘들게 하는 거래처가 있지만 원하는데 갖고 있어요. 또 조용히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테라스. 어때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데 갖고 있지 않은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원하는데 갖고 있는 거에 집중을 하시다 보면 남과의 비교가 무의미하다라는 걸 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아지트에서 봬요.